이번 시간에는 기도하는 장소를 바르게 알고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는 장소를 바르게 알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어느 날 새벽에 기도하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동하시는 겁니다. 왜 무당들이 유명한 산에 올라가서 장구치고 북치고 하면서 기도하는지 알고 있느냐? 잠시 생각을 해보니까 유명한 산의 역사는 산신령을 접신받으려고 유명한 산을 찾아 기도한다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산의 역사는 산귀신을 접신받으려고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했더니 성령께서 그렇다. 산의 역사는 산신령을 접신받으려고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에게 알려줘서 기도하는 장소 개념을 바르게 알고 기도하도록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크리스천은 기도는 하나님의 주인으로 계시는 자신 안에 집중하여 기도하게 하라는 겁니다. 기도는 자신 안에 주인으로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도들의 의식이 기도하려면 기도원 가야 된다, 산에 가야 된다, 교회에 가야 된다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 안에 관심을 두지 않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서도 변화되지 못하는 겁니다. 오만 가지 고통을 당하며 사는 겁니다. 그렇다고 교회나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지 말라는 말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교회에 가셔서 기도에 대해서 바르게 배우고 성령으로 바르게 해야 합니다. 교회 가서 성령으로 세례도 받아야 됩니다. 저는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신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입장이 되어 하나님의 길을 제대로 따라가고 있는지, 바르게 가고 있는지, 돌아가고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 앞에 있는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해결 방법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알려주신 해결 방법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문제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대로 순종을 하고 조치를 해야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지친 영혼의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영혼육 힘을 얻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성령으로 해야 됩니다. 이 중요한 기도가 잘못되면 먼저 영혼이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다음은 혼이 만족을 누리지 못하니 정신이 안정되지 못하고 산란한 겁니다. 더 진전이 되면 육체의 질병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예수를 믿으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영혼간의 고통을 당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충만한 교회도 지난 코로나 때문에 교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못 드리고 기도를 못 하니까 많은 성도들이 정신적인 문제로, 영적인 문제로, 육체적인 문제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집중치유 기도를 해라. 그래서 월요와 금토에 집중치유 기도를 2시간 이상 사니까 모두 다가 치유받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기도하실 분은 기도 쉽게 바르게 하는 법 책과 성령으로 온몸 기도하는 법 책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오래 하면서 마음의 상처와 스트레스, 귀신 역사와 영육간의 질병, 정신적인 문제를 치유받고 싶은 분은 02-3474-0675 충만한교회로 전화하셔가지고 정확하게 알고 치유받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복을 거둬들이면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